9개월 만에 돌아온 우주비행사 써니 윌리엄스의 모습입니다. 우주로 떠났을 때 그녀의 머리는 검고 풍성했지만 지금 윌리엄스의 머리카락은 거의 하얗게 변했습니다. 우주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윌리엄스의 변화는 무중력 상태에서 장기간 머무는 것이 신체에 얼마나 가혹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보여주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무중력, 미세 중력에 장기간 노출되면 압력이 변하여 뼈와 근육 손실부터 눈 구조의 변형, DNA 변화까지 신체의 모든 시스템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가장 심각한 손상은 근육 손실로 다리, 골반뼈, 척추뼈가 약해져 골절 위험이 큽니다. 이는 젊은 우주비행사가 우주에서 한 달 동안 변화되는 뼈의 구조가 지구에서 노쇠한 사람이 1년 동안 변화된 뼈의 구조와 같다고 합니다. 이로 인해 우주 비행사들은 장기적인 재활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역시 지구가 가장 살기 좋습니다.